예, 안녕하세요. 청년농부 한태웅 인사드립니다. 드디어 벼농사의 기초인 못자리를 오늘 합니다. 근데 금년 못자리는 더욱더 뜻깊은데요. 바로 이 육묘 프레임, 모판 프레임을 바로 제 이름으로 해서 특허도 받고 디자인 상표 등록, 금형 등록까지 다 마무리가 됐습니다. 이 모판 프레임은 말씀드리자면은 이 위에다가 육묘를 키워서 모를 이제 모내기를 할 때, 논으로 이동할 때 이 프레임이 하나씩 적층이 돼서 최대 십 단에서 십이 단까지 적층을 해서 차에 상차 후 이제 논으로 이동하는 형태인데요. 그러다 보니까 기존에 이제 모내기를 할 때는 흙 바닥에서 작년까지 저도 했습니다만 천 개의 목판을 기준으로 말씀드리면 천 번을 숙여야 됩니다. 하지만 이 팔레트 프레임, 모판 프레임 하나에는 열 개의 모판이 육묘가 가능한데요. 그러면 이 인 일 조로 해서 천 개의 모판이면은 백 번만 숙여서 적층을 해서 논으로 이동하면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시간 절감, 노동력 절감, 또 농촌의 요새 고령화로 인해서 젊은 분들이 안 계시잖아요. 인건비 절감까지 일거양득, 마당 쓸고 동전 줍고 또랑치고 가재 잡고. 그렇죠, 할아버지? 네.
맞아, 맞다.
네, 아주 농촌에서는 점점 젊은 분들이 없으시기 때문에 생각을 많이 했습니다.
옛날부터 이런 소리고.
저뿐만이 아니라 저희 아버님과 또 저희 가족들께서 많이 생각을 해주셔서 이렇게 또 육묘 프레임이 이렇게 제작이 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못자리, 이제 마지막 못자리 해놓은 모습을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 저번에 이제 조생종 벼는 못자리를 마무리했습니다. 조생종은 이제 구월 추석이 지나고 수확하는 벼이고, 오늘 하는 못자리는 일반 못자리, 그러니까 추석이 한참 지나고 우리가 아는 한글날이 지나고 나서 수확하는 벼를 오늘 마무리로 이렇게 못자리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제가 금년까지는 이제 저희 공도에 계시는 저희를 아주 잘 챙겨주시는 용필이 삼촌께서 조생종 못자리를 도와주시고, 또 나머지는 중만생종은 농협에서 해오기로 했습니다. 아구 튼 거, 모판에서 싹 튼 거를 갖다가 키워서 논으로 이동하는데요. 이제 내년서부터는 제가 올해 용필이 삼촌께, 공도에 계시는 삼촌께 많이 배웠어요. 그래서 내년서부터는 집에서 직접 도전을 해보려고 하니까요. 금년 한 해도 예쁘게 봐주시고 또 열심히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마지막 못자리가 있는 양성농협 육묘장으로 가보시죠.
네, 그리고 지금 이 모자리를 할 때 부직포를 덮습니다. 옛날에는 이제 비닐으로 덮으셨는데 활대를 꽂고, 지금은 이제 부직포를 덮습니다만, 저희 프레임에 부직포를 덮으면서 생각 들은 게, 부직포도 매년 사게 되면은 투자 비용이 만만치가 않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것을 재활용을 해야겠다 싶기도 하고, 또 오월 달에도 서리가 와요. 그러다 보니까는 이제 오월 초중, 오월 초께에 이제 부직포를 완전히 걷거든요. 근데 서리가 내린다 그래서 작년에 이제 냉해 피해를 보신 분들이 있어요. 저 또한 조금 보았었는데, 그래서 보다 쉽고 편리하게 열고 닫고 할 수 있으면은 한번 걷더라도 서리가 내린다 그러면은 쉽게 닫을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그냥 수작업으로 열고 닫고 하면은 그게 쉽지 않거든요. 양이 많다 보면은. 그래서 만드는 게 이렇게 개차폐 장치를 만들었어요. 이렇게 말으면은 하우스의 개폐기, 하우스 커튼처럼 이렇게 올라가는 형태입니다. 그러면 쉽게 말려 들어가서 이렇게 모가 커가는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 이게 제일 먼저 한 못자리인데요. 벌써 많이 컸네요. 이거는 얼마 있으면 심어도 되겠어요. 예, 이제 머지않아 옆에 있는 모들도 이렇게 커서 못자리를 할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다 보면은 부직포도 재활용을 하기가 더욱 편리하고, 그리고 이제 모의 생육 확인도 보다 쉽게 확인할 수 있고, 그리고 모가 냉해가 온다 그러면 얼른 닫을 수 있는 큰 장점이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안성시 현수동에서 사과대추 하고 있는 청년농부 스물여섯 살 이해강이라고 합니다.
예, 저를 아주 많이 도와주시는 형님이시거든요. 그러니까 오늘 오시는 분들은 다 제 멘토이시기도 하고, 또 도움도 많이 주시는 형님들이시기도 하고, 또 우리 형님은 대추 농사도 지시지만은 양파 농사 밭에서도 많이 지세요. 그러니까 참 좋은 형님이십니다. 예.
큰형은 큰형은
예? 아, 형은 전화 못 드리겠어요.
어? 왜 왜?
예?
몇 개 실은 거야 이거?
이거 이제 백이십 개예요.
백이십 개?
네.
됐네?
음, 한 칸씩 더 얹어야 될 것 같아요.
어? 아니, 아니. 아, 어, 그, 그분 거.
강씨 아저씨거든요.
완전 이거 하나에 몇 개인데?
사십 개요.
사십 개? 약간 하나 더 해서 사십 개로 하자. 저기 위에 더 얹은 다음에. 아, 아, 그런 거야? 똑같이 오만 원 어, 어, 하나에 이만 원.
이거 앞으로 떼줘. 너 힘들다.
그 탁송 언제 하는 거야?
아니 아까 저기 나오면서 아니 클러치가 안 빠진대 저 차.
어, 응.
아니 막 와서 바꿔 탔으면 되지 이랬더니 아 맞다 그러던데.
아, 맞네. 바꿔 바꿔 타고 가지.
응. 바꿔 탔으면 됐는데.
응.
어?
아, 타이 타이어를 그거 새거 새 거래.
응. 앞타이어. 그 앞타이어만 바꾸면 되지 않을까?
응. 잠시만요. 아니 아니야, 안, 안 걸어도 돼.
그래도 저는 좀 많이 났어요.
어. 어. 아니, 동생 안 힘들어? 힘, 힘들지. 마무리 좀 부탁한다. 네. 수고해. 가보겠습니다.
아, 태웅아 고생했어. <laughs>
이 소리가 제일 좋은 소리입니다. 내 눈에 물 들어가는 소리하고 자식 입에 밥 들어가는 소리가 어른들이 제일 좋다 그러시는 말씀이십니다. 저도 이 소리가 가장 좋습니다.
네, 오늘은 모내기를 준비하는 논농사의 기초인 못자리를 시작했습니다. 이제 못자리를 시작했으니 해마다 말씀드리는 필모를 하루빨리 해서 또 이제 열심히 또 관리를 하면서 일 년 또 타작까지 생활을 해보고 싶은데요. 이제 첫 숟갈을 떴으니 마지막 밥그릇에 밥 한 톨까지 끝까지 싹싹 긁어서 오늘 농사도 지어보겠습니다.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지금까지 청년농부 한태웅이었습니다. 그리고 오늘 고생하신 저희 형주 형, 그리고 종환이 형님, 그리고 또 저기 해강이 형님, 정규, 또 휘석이 형님 고생 많으셨습니다. 그리고 그 외에 용필이 삼촌도 도움 주셔서 항상 감사드립니다. 열심히 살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태웅이네 농촌 퀴즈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지난주 태웅이네 농촌 퀴즈 문제는 옥수수는 이 꽃이 만개할 때 심는다고 하였습니다. 이 꽃의 이름은 바로 네, 바로 벚꽃입니다. 벚꽃이 만개할 무렵에는 이제 옥수수를 심는다고들 하시는데요. 만개하고 질 무렵에 그러니까 옥수수를 심으시면은 딱 좋다고 옛날 어르신들께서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럼 정답자분을 또 말씀드려야죠. 정답자분은 바로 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바로 티이에스님이십니다. 티이에스님께서는 태웅미를 받으실 주소와 존함 그리고 전화번호를 닉네임과 함께 공일공 육오칠이 구육삼육으로 문자로 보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럼 새로운 태웅이네 농촌 퀴즈 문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옛날에는 이 논을 이것 이것 이것만 쳐다본다고 하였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의 문제는 옛날에는 고추를 이날 심었는데요. 이날 심는 이유와 그 왜 꼭 그날 심는지에 대해서 정답을 맞추신 분께는 태웅미 오 킬로그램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옛날에는 절기 그리고 무슨 무슨 날 참 그 작물을 심으셨습니다. 그 옛날 어르신들 말씀과 또 해오시던 것에 저도 그 역시 열심히 또 따르고 또 제가 또 또 이제 붙여서 더욱더 농사를 이제 업그레이드 할 수 있는 건 또 업그레이드 하면서 열심히 농사 짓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지금까지 청년농부 한태웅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